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명리비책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혹시 요즘 사업이나 일터에서 뜻밖의 성과나 예상치 못한 기회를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8월은 갑신월에 해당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을사년의 을목은 성장을 의미하고 사화는 내면의 열정과 추진력을 상징합니다. 여기에 8월의 갑신월이 겹치면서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신금이 충돌하는 독특한 에너지가 형성됩니다. 쉽게 말해 무너질 것 같았던 자리에서도 새로운 길이 열리고 막힌 줄 알았던 사업과 일들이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즉, 예상치 못한 성과와 기회가 찾아오기 딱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달에 특히 사업에서 뜻밖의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은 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용띠. 용띠에게 8월 갑신월은 숨은 동력이 드러나는 달입니다. 지금까지 준비만 해왔던 프로젝트나 계획이 있다면 이 시기에야 비로소 눈에 보이는 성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거래, 계약, 투자와 관련된 사업에서 예상치 못한 성과가 나타날 수 있어 주목할 만합니다. 예를 들어 용띠 사업가 어씨는 그동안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내부적으로 많은 준비를 해왔지만 투자자나 파트너의 관심이 없어서 진행이 더딘 상태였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런데 8월 갑신월이 되면서 갑작스러운 제안이나 새로운 협력자가 나타나면서 프로젝트가 단숨에 진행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기다림과 준비가 현실적인 성과로 연결되는 흐름이 바로 용띠의 특징입니다. 또한 용띠에게 중요한 점은 순간의 판단력입니다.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망설이지 않고 행동하는 것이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계약 제안, 투자 요청, 혹은 제휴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말고 신중하지만 빠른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돼지띠. 돼지띠에게 8월은 귀인의 도움과 자본이 붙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혼자 애써왔던 일에 협력자나 자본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면서 사업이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 B씨는 혼자 운영하던 작은 사업장에서 새로운 거래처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는 우연히 만난 인연이 새로운 자금을 지원해주거나 기존 거래처에서 제안을 보내오면서 사업이 큰 폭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특히 돼지띠는 인맥과 인간관계 관리가 중요합니다. 뜻밖의 기회는 대부분 사람을 통해 들어오므로 만남과 인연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달에는 정기적인 네트워킹, 미팅, 교류가 예상치 못한 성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돼지띠는 이 시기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손잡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도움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협력과 조화를 통한 성장이 핵심입니다. 즉, 개인 역량과 타인의 도움을 잘 결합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이번 달 돼지띠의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닭띠. 닭띠에게 8월 갑신월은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신금의 본령을 가진 달이기 때문에 창의력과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사업 환경에서 큰 성과를 내기 좋습니다. 닭띠 CC의 사례를 보면 그동안 소규모 프로젝트에서 작은 성과만 내왔던 일이 이번 달에는 단번에 눈에 띄는 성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쟁에서 앞서야 하는 사업 환경 혹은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요구되는 분야에서 닭띠의 기운이 강력히 작용합니다. 또한 닭띠는 계획과 실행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아이디어만 좋다고 해서 성과가 나오지 않고 체계적인 계획과 실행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강점을 잘 분석하고 필요한 순간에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용띠, 돼지띠, 닭띠 공통 포인트. 이 세 띠가 공통적으로 얻을 수 있는 핵심 흐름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계약서, 제안서, 사업계획서를 꼼꼼히 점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손잡으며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믿는 마음을 갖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뜻밖의 성과는 대부분 사전에 쌓아둔 준비와 노력 위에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작은 준비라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8월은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달입니다. 예상치 못한 성과가 들어올 때 충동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냉정하게 판단하며 움직이는 것이 성공 확률을 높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보완하고 점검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어떻게 와닿으셨나요? 혹시 자신이 이 띠에 해당되거나 사업에서 새로운 흐름을 기대하고 계신다면 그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바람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가 더 큰 성과를 얻는 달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또한 뜻밖의 성과와 기회를 잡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전략이나 행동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과 인사이트가 될 것입니다. 2025년 8월 갑신월은 사업과 일에서 전환점이 되는 달입니다. 준비된 용띠, 돼지띠, 닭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성과가 찾아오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며 지금까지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명리비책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앞길에 뜻밖의 성과와 풍요로운 기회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